야, 너 금요일 사명강이라며?
실현강.
와, 지렸다.
야, 진짜 힘들겠다. 어, 상준아 여기.
뭐야? 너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냐?
아, 학교 갔다 왔어?
수상한데 너 만난 여자 있지?
잘했어.
아니, 없어. 교양, 교양.
나 금요일에 건강.
아니야, 나 하나 없고.
야, 진짜? 야, 니
그러면 밤 되면 이만해져.
계산을 아, 바로.
아, 그렇게 하는 진짜 웃겼네.
아니, 깜 때리는 진짜.
아, 뭐 했다고 벌써 개강이냐?
나 알바만 한 거 같은데. 아, 맞다. 너 인스타 보니까 제주도 개화 갔다 왔던데?
야, 맨날 청소하고 이불 털고 공짜 숙박 바라다가 신데렐라 된 줄.
뭐야, 썸도 못 탔어?
썸은 무슨 제주도 돌하르방 손도 못 잡았다.
야, 상준아 너 뭐 있냐?
나 공부하고 쉬었지 뭐.
제일 부럽네.
아, 진짜 재미없다.
왜?
아, 너 디저트 좀 그만 먹어. 너만 입이야?
나 영광이랑 한 끼도 못 먹었다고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를 해서. 아, 킹받아. 아, 나 너무 킹받아.
야, 또 시키면 되지.
뭐야? 너 부자다?
케이크 가지고 부자는 무슨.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아니야. 저번 학기랑 뭔가 달라졌어. 사람이 여유가 있어.
아유, 됐거든.
아니, 내 눈은 못 속여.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 좀 밝아진 눈깔. 오, 이거 올라간 입꼬리.
야, 근데 상준이 진짜 뭔가 좀 달라지긴 했어.
그치?
어? 사람이 여유가 좀 생겼어.
너 약국에 텐텐 사 먹는구나?
텐텐 국물이지.
너 요플레 뚜껑 핥아먹어, 안 핥아먹어?
안 핥아 먹는데?
너 웹툰 보지?
보지?
왜?
쿠키 200개!
와, 완전 과자 공장인데?
미쳤다.
버터 냄새 나는 것 같아. 혹시 망빙 시켜도 돼?
안 돼!
아, 돼, 돼. 먹어, 먹어, 먹어.
역시 걸려들었어. 망고빙수 가격도 안 보고 시키라는 flex폰. 미쳤다리.
아, 진짜. 아, 왜들 이래.
비결이 뭐야?
알려줘?
응.
진짜로 알려줘?
제발.
진짜?
부탁할게.
뭐야? 통, 통, 통. 정보통이나 봐라. 아이.
생생정보통? 그거 아직도 해?
응? 그거 안 하는데?
아이씨, 뭐야.
왜 힌트 줬는데? 뭔 냄새야 이거?
복수 게이득. 나 머리 안 감은 지 3일 됨.
아, 진짜 개더러워 진짜. 아우 씨.
야, 아직 안 감아도 돼.
진짜 너 데려가는 남자는 진짜.
야야야야. 근데 아까부터 저쪽 테이블에서 우리 쳐다보는 것 같지 않냐?
어디?
아, 저 한시 방향인데 고개 돌리지 말고 자연스럽게 곁눈질로 한번 봐봐.
어디? 대박. 완전 내 스타일.
근데 여기 왜 남자밖에 없냐?
머리나 감으세요. 아!
아, 야, 하지 마.
망고빙수 먹고 싶었는데.
좀 더 놀다 갈까?
응!
저녁으로 피자 어때?
응, 콜!
콜? 콜?
난 갈래.
아, 이제 시작인데 뭘 벌써 가.
과제할 게 좀 있어서.
뭐야. 서영이 너 갈 거지?
어, 난 뭐 별거 없어서.
아, 안 돼!
아, 뭐, 강서영, 나 과제 도와주기로 했어.
갑자기?
너가 저번에 과제 도와주면 내 부탁 들어준다며.
그러면 서영이랑 상준이랑 같이 가고 너랑 나랑 같이 피자 먹으러 가자.
아, 뭐야. 과제 급한 거야? 놀다가 뭔 과제야.
아이, 빨리 가자 그냥.
응? 아, 왜? 같이 가자. 응?
갈게.
잘 가.
어이. 그때 아이스크림 사준 걸로 퉁치지 않았나?
내가 언제?
와, 아이스크림 3개나 먹어놓고 오리발 내미네. 너 나 좋아하냐?
어?
왜? 아까 카페에서도 그렇고 내가 막 예뻐 보여?
어.
어?
예뻐.
야, 장난치지 마. 나 찰 땐 언제고. 아까 카페에서 장난치니까 네가 친구 잃을까 봐 질투가 났나 본데.
너 나한테 친구였던 적 없어. 사실 너가 먼저 고백해줬을 때 고마웠어. 기뻤고. 근데 그때는 내가 여유가 없으니까 너랑 데이트하면 맛있는 것도 못 사주고 너랑 나랑 집도 완전 반대잖아. 버스비 아낀다고 걸어다니는데 어떻게 너한테 사귀자고 해.
그럼 지금은 왜 말하는 건데?
지금은 같이 버스 탈 수 있으니까.
바보냐? 같이 걸으면 더 오래 보고 좋지.
됐어. 좀만 걸어도 발 아프다고 하면서. 내가 차는 없어도 버스로 맨날 집 앞까지 데려다 줄게.
진짜?
응, 나 이제 그 정도 능력은 돼.
<laughs> 상준아.
안녕하세요. 두 명이요.
아까 빙수도 그렇고 버스도 그렇고 flex 진짜 뭐지?
뭐가?
나 몰래 알바 뛰어? 밤에 택배해?
그게 말이야.
뭘 생각하길래 그렇게 행복하게 웃어.
있어, 그런 게. 아, 좋다.
상준아, 서울로 이사 오니까 좋아?
어, 난 서울이 너무 좋아. 여유도 있고 너도 있고.
재밌는 게 없냐? 나만 빼고 다 행복하고. 아, 왜 나만 이 모양이야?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? 너 왜 화장했냐?
서영이 힘들게 한 사람 누구야?
내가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.
너 외로운 거 아니야? 언니가 남자 좀 소개시켜줘?